봄을 시샘하는 추위의 기세가 꺾였습니다. 내일은 서울 아침 기온이 영상을 회복하겠고요. 한낮에는 십사 도까지 올라서 따뜻하겠습니다. 또 내일도 하늘이 맑아서 크게 나는 일교차만 유의하면 바깥 활동하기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내일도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도 전국적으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활동하기는 좋지만 화재 위험은 무척 높습니다. 계속되는 맑은 날씨에 대기가 건조해지면서 전국적으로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되고 있고요. 또 산불 위험도 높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일 도로 시작하겠고요. 대전 영하 일 도, 전주 영하 이 도, 대구 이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이 도 정도 높겠습니다. 오늘 십이 점 사 도였던 서울 기온이 내일은 십사 도로 예상되고요. 대전, 전주 십오 도, 광주, 대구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봄 기온은 더욱더 완연해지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요일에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봄비가 조금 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